세 가지 타락을 막아라. 단지파, 가롯유다, 니골라는 이 시대의 삼 대 죄악의 표본입니다. 첫째는 단지파의 타락은 우상숭배입니다. 애굽은 우상숭배의 나라요, 가나안은 성적 타락의 지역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애굽의 우상숭배에서 건져내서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셨습니다. 가나안 땅은 에덴 동산 후 이 땅에 실현해야 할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죄는 우상숭배입니다. 이스라엘의 열왕 중에 우상숭배한 왕은 모두가 악한 왕으로 지칭하고 여호와 하나님만 섬긴 다윗과 같은 왕은 선한 왕이라 합니다. 우상숭배, 즉 예배가 구약신앙의 기준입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최초로 우상숭배를 도입한 지파가 단지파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칠 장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회복에서 단지파는 빠집니다. 마귀의 지배를 받는 지파로 전락한 것입니다. 신약의 우상숭배는 세상 사랑이요, 종말의 우상숭배는 적그리스도의 숭배입니다. 모두 이겨야 합니다. 둘째는 가롯 유다의 타락은 돈 사랑입니다. 가롯은 가롯 유다는 유일하게 비갈릴리 출신으로 열두 사도 중 가장 지성적이고 계산적인 인물로 예수 전도단의 재정을 맡은 인물입니다. 그런데 그런 중책을 맡은 사람이 은 삼십에 예수를 판 역사의 죄인이 된 것입니다. 그의 마지막은 자살로서 창자가 터져 죽었습니다. 예수를 상품화하고 예수를 돈벌이 수단으로 사용하는 자의 말로입니다. 종말의 특성은 하나님보다 쾌락과 돈을 더 사랑합니다. 그리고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라 했습니다. 우리는 돈이 주인이 돼서는 안 되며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돌로 떡을 만들라는 마귀의 소리는 부당한 방법으로 돈을 벌어도 된다는 마귀의 유혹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마땅히 혈육과 물질을 초월해야 합니다.
셋째는 니골라의 타락은 성적 타락입니다. 니골라는 초대교회 안수집사 칠 인의 멤버였습니다. 니골라는 유일하게 이방인 유대교에 입교한 안디옥 사람이었습니다. 니골라는 발람의 후예로서 우상 제물을 먹게 하고 행음을 하게 한 거짓 선지자가 된 것입니다. 그 당시 행음은 종교 의식 중 하나였습니다. 우상 숭배와 행음은 근동지방의 종교며 문화였습니다. 오늘 우리 시대는 성적 타락 간음 시대입니다. 부정행위와 동성애 등 성문화가 개방된 시대입니다. 오늘날 많은 큰 주의 종들이 물질에 넘어지고 간음에 넘어지는 시대입니다. 때문에 날마다 성령 충만해야 마귀 사탄 귀신과 세상의 악과 정욕을 이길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종말에는 우상숭배와 사치, 즉 물질주의와 성적 방종을 이겨야 천국 갑니다. 사랑하는 주님, 세상 사랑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주인이 되셔서 돈을 다스리게 하시고 성적으로 순결한 예수의 신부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